고민 상담 되냐고요? 네네네. 고민 가능한가요? <laughs> 고민 상담 가능합니다. 채팅으로도 보내주셔도 되고, 이메일은 없나? <laughs> 세상에 또 어마어마한 글이 올라오는 건 아니겠지? 아, <laughs> 이 목소리 같은지. 세상에. 아, <laughs> 20살 여성분이시군요. 잠시만 기다려보십시오. 제가 디코방을 하나 파볼 테니 거기서 상담을 드리죠.
아아아. <laughs> 아니 진짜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니 제가 아까 전에 발로란트 시참했는데요.
네네.
그 내전 하는데 옆에 스트리머분은 없고 그냥 팀이었어요 약간.
어허.
근데 어떤 약간 좀 술 마신 사람 같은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었어요. 약간 발음도 어눌하고 목소리도 약간 좀 이상해져 가지고 그 사람이. 술 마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런 사람이
그런, 네네. 네.
저보고 "남자세요?" 묻는 거예요.
<laughs> 저희, 아니요.
웃지 마세요. 진지해요.
누가 들어도 여자 목소리인데 그분이 술을 좀 많이 드셨나 보군요.
근데 술 마신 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텐션이 너무, 네네.
게임은 멀쩡히 하는데 발음이 그래서 그 사람이.
원래, <laughs> 아,
그럴 것 같아요. 게임은 진짜 멀쩡하게 해요 진짜 그 사람이.
아니요. 제가 비웃으려고 웃은 건 아닙니다. 단지, 뭐죠?
아니야.
<laughs> 누가 들어도 여자 목소리인데 이거를 남자 목소리로 들었다는 그분이 좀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그것 때문에 아니 근데 그것도 다른 팀원들 있는데 앞에서 막 "혹시 남자세요?"
네네.
이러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약간.
아이고, 이거 참.
<laughs> 그냥 쪽팔림을 주고 그다음에 아니 갑자기 그리고 디스코드 열어보니까 친추 요청이 온 거예요 그 사람한테.
개인적으로요?
네.
싫으면 하지 마요. <laughs> 받지 마요.
싫어서 거절을 했는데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인지 몰라 가지고.
네네. 정말로 술 드신 게 아닐까도 생각해보는데요.
아 진짜 술 마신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약간 중학생 같았어요 목소리가.
아, 그분이 잼민이셨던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중학생 같았고
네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아재들 술 마시면 약간 어눌해지는 그 느낌 있잖아요.
아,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딱 그 느낌이에요.
<laughs>
야 근데 중학생인데 술 마시고 저럴 리가 없잖아요.
그거는 또 모르는 일이라서. <laughs> 요즘 룰 브레이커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얘가 술을 안 마셨을까 마셨을까는 잘 모르겠고,
음.
확실히 기분 나쁘실 만하겠네요. 저보고 갑자기 여자 목소리라 할 리는 없겠지만 만약 그런 소리 들으면은 이 사람이 나 놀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쵸. 저 진짜 그리고 갑자기 궁금해진 게 그전에도 저번 주였나? 그때도 발로란트 하는데 그때 잼민이 분들이 많은 방이었어요 그때는.
네네. 네네. 아,
<laughs> 근데 그때도 갑자기 "혹시 새끼발톱님 남자세요?"
네네.
이러는 거예요. 그때부터 '아 나 진짜 남자 목소리 같나?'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녹음도 해 보고 그랬는데 '어 이거 뭐지?'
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남자 같기도 하고.
그, 보통 사람들이 듣는 목소리가 이 디지털 음성이잖아요.
<laughs> 네.
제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여자 목소리 맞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네네.
특히 그때 그 저번 주에 당했던 그 남자냐는 그 질문에 1 차 충격받았고 오늘도 남자라는 질문 받고 1 차 충격받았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진짜 이거 심각한 문제 아닌가 하면서. <laughs>
그러면은 그분이 남사분이시잖아요.
네.
뭐 장난으로 그냥 <laughs> 그럼 역으로 디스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왜, <laughs> 왜 이렇게 여성스럽냐고 좀 거칠게 좀 말해보라고.
여자냐고. <laughs> 아.
남자답게 말 못하냐고.
그럴까요?
이 가짜 사나이 보고 공부 좀 하라고 하십시오.
괜찮네. 죄송해요. 제가 A형이라 가지고 소심해요.
아, 아니에요. 뭐, 그런데 저는 솔직히 소심하신지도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기분이 나쁘시면은 기분이 나쁘시다 말하는 게 맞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 근데 그 상태에서 약간 그 팀에 있는 사람들은 뭔 죄냐고요.
네.
제가 거기서 기분 나쁜 티를 내면. 그래서 그 끝나고 내가 기분 나쁜 티를 내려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분위기 흐리는 건 또 싫으시는 거군요.
네. 그런 게 싫어서.
그러면은, 아니요, 원래 진지한 대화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단체 분위기보다는 개인 분위기로 말하는 게 확실히 낫거든요. 근데 또 그분이, 네네.
네. 그 상황에서 약간 방송이기도 하고.
아, 또, 또 괜히,
그래서 방송 끝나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 저기 스트리머분이 말을 하셨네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좀 그런 분이시라고?
<laughs> 아니 좀 오늘 디코 마이크 끄라고 얘기를 했대요.
아, 그 약간 장난치는 그런 느낌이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
네.
음. 그래도 그분은 어느 정도 시참을 하시는 분들을 배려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괜히, 그러니까 그분 입장에서 이제 게임을 좀 집중하고 싶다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제 막 누군가 놀리는 분위기에 이제 계속 당하는 분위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일 수도 있어요.
음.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아예 말을, 그러니까 차라리 기분 나쁜 말을 들으면서 게임을 할 바에는 차라리 아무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하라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네요.
음. 음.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이제 롤에서 all mute 하는 느낌? <laughs> 그냥 죄송한데 방금 그 목소리 약간 남성 같습니다.
아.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원래 솔직하고 직설적입니다. <laughs> 네네.
근데 제가 남자 목소리를 내는 거를 예전에 성대모사 하려고 남자 목소리 내려고 연습을 했었어요.
아, 그러면, 네.
근데 그게 가끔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좀, 좀 그러면은 약간 특기가 성대모사라고 얘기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뭐,
아 근데 성대모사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쩔 때 나와요, 어쩔 때.
아, 어쩔 때 나오시군요.
그냥 말하다 보면 남자 목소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네네.
그렇다고 해서 남자라고 그러는 건 좀
아, 그렇죠. 그건 좀 기분 나쁠 만하죠. 네.
"목소리가 남자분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뭐 그럴 만한 얘기는 아까쯤에도 안 들었겠지만 여자냐고 물어보면은 <laughs> 당당하게 뭐 그렇게 생각해도 그럴지도 모르겠거든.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약간 원래도 목소리 컴플렉스 같은 게 있어서
아, 확실히 그러면은 기분 나쁜 건 맞아요. 확실히 기분 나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가 실용음악과 보컬과인데 약간 남자 목소리라고 들으면 좀 청천벽력 같은?
<laughs> 그거에 대해 자부심이 있으신 거군요. <laughs>
아 이 목소리는 진짜 자신이 없어졌어요, 요즘 이런 것 때문에.
아, 그래요? 아, 이런 얘기를 들으심으로요?
네.
어,
그래서 저 작곡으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 그래요? 음, 근데 좀 그렇게 들릴지 몰라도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여기 인터넷에서 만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게 그분들은, 예, 그분들은 저에 대해서 아는 게 그냥 닉네임 하나뿐이잖아요.
그건 그렇죠. 그쵸.
뭐 더 나아가면 이제 게임 실적 검색해보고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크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전.
음.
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뭐 저에 대한 것도 모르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고, 그리고 그 사람들 또 따라가가지고 같이 똑같이 얘기하면은 확실히 확실히 저도 똑같은 사람이 돼버리니까 그것도 싫어하거든요.
그쵸. 네. 그쵸.
그럴 때, 예,
너무 그냥 똑같은 사람은 되기는 싫은데 그냥 약간 확실히 말을 해야 되겠군요, 그 자리에서.
그쵸, 그쵸. 네. 근데 만약에 분위기가 아까 흐트러지는 게 싫으시면은 개인적으로 얘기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분위기 따라.
예.
그쵸. 분위기 따라 다르죠.
네. 뭐 여차하면은 좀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무시를 하는 것도 방법 중 하나예요.
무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본인이 신경 쓰이면은 얘기를 하는 게 맞는데, 이제 신경 쓰기 전 단계가 이제 아, 저 말은 기분 나쁘니까 무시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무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럼 깔끔하게 무시해버려요. 그냥 못 들은 척해.
그래서 무시를 하는데 아니 그거 있잖아요.
네네네.
게임하는데 그거 소리 줄일 수 있잖아요.
네네네.
디코 한 사람 소리만 줄이는 거.
네네. 그쵸.
그러면 그 사람이 또 뭐라 할 것 같아 가지고.
아, 그렇게 따지면은 그때는 이제 직설적으로 얘기해버리는 게 나을 거예요. 당신이 나 기분 나쁘게 하니까 그냥 난 당신 목소리 줄이고 할 거니까 신경 쓰지 마라.
그쵸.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음.
그냥. 그, 그러니까 아마 선생님은 이제 대인관계를 좀 소중하게 생각하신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야죠. 네.
주변 사람들의 이제 관계라는 게 소중하다고 생각하셔서 그런 거에 대한 분위기를 흐트리고 싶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해요, 전.
네.
그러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말을 하면 그 사람이 상처받지 않을까? 이런 말을 하면 그 사람이 날 싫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쵸. 왜냐면은 그러기 때문에 이제 좋은 말을 해주고 이제 싫은 티를 안 내고 이제 그 분위기에 어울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내가 이제 당하고 있는 것도 모르고 그냥 그 분위기 휩쓸려서 있다가 어느 순간쯤 되면은 내가 괴롭힘의 대상이 되어버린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제가 그러는 거 약간 뭐 그 사람이 상처받거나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냥 '저런 사람이랑 말 섞기도 싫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그런데 그 분위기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섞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게 너무 싫어요.
예, 그거를 보면은 대인관계를 정말 소중히 생각하고 계신 분이에요, 선생님.
음.
만약에 그거에 대해서 정말 생각을 안 하고 계시면은 막 패드립 하겠죠. <laughs> 이제 너는 도대체 좀 그 부모가 누구길래 그런 식으로 대화를 하니?
그쵸.
같은 느낌으로 이제 그거를 이제 거칠게 말하겠죠, 이제.
<laughs> 그쵸.
<laughs> 오인, 네네.
인터넷상이라도 저는 거칠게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제 입만 아파서.
아, 그쵸. 선생님만 마음고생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괜히 성격만 좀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그쵸.
네, 그러면은 선생님은 대인관계에 대해서는 소중하게 생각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인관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깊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없어요. 네, 특히 인터넷이면 더 그렇죠, 이제.
근데 인터넷은 솔직히 생각은 안 하고 있는데 그냥 '개념은 지키자.'라는 <laughs> 그런 마인드로 약간 게임하고 그랬거든요.
네네. 그, 네, 네네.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으면 친구 삭제하거나 몰래 그 사람 오프라인 돼 있을 때 막
Mute all 해야죠, 이제. <laughs> 뮤트 해야죠, 뮤트.
<laughs> 그래야죠. 그리고 그래야죠.
네.
그리고 말을 안 했어요, 그다음으로는 제가.
아.
그 사람이 그러고 나서 약간 제가 그냥 마이크 끈 표시 있잖아요, 디스코드에.
근데, 그쵸, 그쵸.
그거 끄고 그냥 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걸 그 사람은 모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은 그냥 모르죠.
그쵸, 그쵸. 그러면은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그 사람은 저를 똑같이 대할 거예요, 아마. 어떤 방식으로든요.
근데 그 사람이랑 뭐 그렇게 크게 그런 관계는 아니라서 친구나 이런 건 아니라서 그냥 상관없는데 약간 모르는 사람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 '진짜 그런가?'
음, 네네.
이렇게 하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신경은 안 쓰는데 진짜 남자 목소리 다른 사람이 들으면 '남자 목소리 같나?' 이 생각 때문에 온 거예요.
어, 어, 그렇게 따지시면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다행이네요.
네네. <laughs>
다행이네요.
뭐, 만약에 이제, 정말로 기분이 나쁘시다 하면은, 별로 기분이 좋지 않다고, 그냥 그런 말 듣는 게 별로 기분 좋지 않다고 얘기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네. 친한 사이면 말하거든요.
아,
친구나 그러면 말하거든요.
네네.
근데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진짜 술 마셨을 수도 있고 싸움 날까 봐.
오히려, 어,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릴 게, 오히려 그런 관계일수록 말을 하는 게 나아요. 왜냐면, 어차피 그 사람이 한 귀로 듣고 한 귀를 흘릴지 몰라도, 내가 기분 나쁘다는 걸 그 사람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얘기하는 걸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렇죠. 그 사람이 내가 기분 나쁠지 안 나쁠지 생각을 하고 말하겠으면은 부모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laughs> 누가 들어도 기분 나쁠 거고.
그건 그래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제 누군가를 놀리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러니까 친해서 놀리는 거는 아, 얘가 장난이구나라고 느낄 수가 있잖아요.
네. 예, 친해서 놀리는 거는 인정하는데.
그쵸. 그런 관계가 아닌 관계에서 이제 놀린다는 거는 좀 기분이 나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그건 그래요.
네네. 그렇다면은 그 사람은 내가 이런 말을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하면은 설마 난 장난으로 했다라고 말을 해도 나는 기분 나쁘면 기분 나쁘다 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네. 아, 물론,
그냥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말하는 게 낫긴 하구나.
뭐 말하기 싫으시면 제가 말씀드린 방법 mute all 하십시오. <laughs> 그냥 나는 네 말 듣지 않겠다.
<laughs>
나는 그냥 내 알아서 갈 길 갈 거니까. 만약에 왜 차단했냐고 물어보면은 아, 니 그냥 니랑 말하기 싫어서 그냥 차단했다 그래요.
오.
<laughs> 네.
좋네요.
새끼발.
어쨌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기분이 나쁘면은 기분 나쁘다 말씀하십시오. 그 오해하는 게 내가 상대방에게 이런 말을 해서 막 뭔가 크게 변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안 변해요. 크게.
안 변해요.
크게 안 변하니까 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걸 말하고 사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오히려.